그럼 용 파티를 하자. 그래서 이제 스카이 프로토스나 스카이 테란 상대로도 스투코프 쓸 때는 여왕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우주모함하고 폭풍함 빼고 그냥 오는 대로 하나씩 잘라버리면 되니까. 아니면 진균번식 세 방만 써도 다 터져요. 데미지 팔십이라서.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음, 음, 음. 그래 그래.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네네네.
광물이 부족해.
음, 음. 자, 위쪽에 관문 하나, 그 다음에 앞쪽에 로봇공학 시설 하나, 그 다음에 황혼의회에다가 로봇공학 지원소까지 한꺼번에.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피닉스라 가능하다. 중요한 건 이제 가스 먹어야 되는데 가스 하나도 안 먹고 이러면 배만 째는 건데.
광물이 모자라.
<laughs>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자, 칼달리스 소환하고
광물이 부족해.
군단병 소환하고 빨리 나와라 빨리. 복수 프로토콜 적용된 칼달리스면은 멀티 못 깨는 건 아쉽지만 막는 데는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달달이까지 바로.
좋았어.
자, 뜨면은 바로 막으러 갑니다.
그대 곁에서 함께 싸울 수 있어 영광이오, 칼달리스. 적은 우리가 퇴치한다. 프로토콜 조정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자, 달달은 이쪽으로 바로 빼줄게요. 뭐 칼달리스 연구부터 차원관문.
업그레이드 끝.
가스가 문제지 사실. 이것도 대표적으로 가스가 정말 모자란 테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초반에.
임무를 맡겨. 달달인의 용기는 영원하라. 무관 방어구 사용 가능.
음...
영원한 영.
광물이 거기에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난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지피에스 보세요. 미쳤어.
나는 난
혼자서 다 깨요.
연구 끝났어.
전투에 굶주렸다네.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자, 탈리스 누르고 칼달리스 연구한 다음에 사도 소환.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내가 폭파팀을 불러오지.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당장 죽이는 건 아니고 조금만 아끼고 죽여도 다음 턴에 죽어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그대의 존재만 내겐
전쟁 인도자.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무한하다. 무관 달린 부탁인가.
음, 벌써 꽉 찼다고 이게? 하나, 둘,
거기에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셋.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바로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니카라 나왔네요. 그럼 칼달리스 안 죽어도 되겠다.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음, 음, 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광물이 더 필요해.
음.
바위는 널려있는
영웅 여섯 개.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에너지가 모자라.
와, 탈리스까지 녹을 뻔했네. 칼달리스에 그려는 해도.
명령. 거신, 전쟁 인도자 인공지능 불러오는 중.
잠깐 후퇴, 후퇴, 후퇴. 정비 좀 합시다.
망설임 없다.
아이고, 니카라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누구도 날
니카라가 죽어버렸네. 디텍터가 없어서 그것 때문에 좀 치명적이네, 초반이. 일단 바꿉시다, 폼을.
하늘 나의 것이다.
음, 하셨다고?
신관.
탈리스 힐 좀 받고 갈게요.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자, 거신 하나 더 소환하고 거신 두, 세 개까지만 뽑을게요. 살모사 나오니까 이거. 아, 살모사가 있으니까.
엔타로 아둔.
해달님 어서오세요.
그대의 뜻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 칼달리스 없어진다. 없어져 그냥. 안돼, 탈리스는 안돼 이놈들아.
업그레이드.
썩을 놈들아, 탈리스는 안된다고.
혐오하던 나의 이름을 선택하겠네. 이제 팔란다르라 불러주게. 전수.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자, 본격적으로 관문 좀 늘릴게요. 아무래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 자, 공방실까지 두 개 더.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나도 눈이 있어.
업그레이드 끝.
일단 사도를 겁나 많이 써야겠다. 어쩔 수 없이. 사도가 좀 많이 필요하겠네 진짜.
연구 끝났어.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내 검의 상대는 아니었다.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전진할 곳은 델람의 영광이야.
다음에 칼달리스 다시 소환해주고.
연구 완료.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자, 탈리스 두 개.
난 전투에 굶주렸다. 신속하게.
돌려, 돌려, 돌려. 자, 분열기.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무슨 부탁? 전사.
첫 번째 차수는 굴하지 않으리라.
자원이 또 없다.
업그레이드.
임무를 마쳤다.
소환하니까 금방금방 없어져 그냥.
신관.
컨트롤 좀 해야겠네 아무래도.
아르타리스의 검이다.
업그레이드 끝.
망설임 없다.
쌤 폭탄, 쌤 폭탄. 쌤 기술 쓰세요, 쌤 기술.
업그레이드 완료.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명예 나를 이끌.
나한테 와라. 아니, 블레이즈한테 가냐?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신관.
분열기가 왜 이렇게 소환이 오래 걸리지? 일 분이나 걸린다고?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죽지 않는
분열기 두 개째 나왔으니까. 이렇게 거신을 끌고 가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것들이 있고. 아예 진짜 그지 같은 놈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눈을 떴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거지 같은 놈들 꼭 거신을 저렇게 끌고 간단 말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듣고 있으니 말하라.
나는 아르타의
명령을
전사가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이사토. 전사가 깨어난다. 이사토. 문제자 다시 날아오른다.
업그레이드 끝.
명예.
아, 그놈의 훅구름 진짜. 점사 점사 점사. 하나씩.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벨라, 영광. 불을 버리자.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아, 또 가만히 있다 맞았네.
굶주렸다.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더 어딨지?
영광을 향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지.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아, 진짜. 그, 저씨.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전사들이 적을 밝혀.
둘, 셋, 넷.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정탄 고고!
아예 못 뽑게 해야지, 이걸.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내가 승부에 서겠다. 아자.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이스아토 신관 명령 엔타로 아드.
음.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올라갑시다. 제대로 바람 플레이하고 있네요.
망설임 없다.
<laughs> 본인 하기 힘드신가 보네, 지금.
아이어를 위하여.
할 것은 힘드신가 봐. 자, 돌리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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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 바꾸고.
우리의 적은 불파리다.
하나, 둘, 셋. 아, 또. 자, 바꿔주고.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아, cloaking 하시라고요. 칼 달렸어요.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다시 뽑아야 돼.
날 믿어도 된다고 했잖아.
적군이 몰려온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준비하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디지, 분열기? 하나, 둘, 셋. 아유, 진짜. 저놈의 살모사가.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
무슨 부탁인가?
에너지가 더 필요해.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아, 전투의 전율이다.
쭉 빼자. 바꿔. 돌려. 돌려.
아자 갈라. 듣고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엔타로 아둔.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하늘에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내 전사들은 흔들리지 않는다.
이번에 깨나? 깨네. 깼다. 드디어 한번 깼다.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타이커스가 개별적으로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스킬을 잘 써주지 못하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어차피 그룹으로 에프 투 눌러서 쓰는 거긴 하지만 큐더블유알티에 영 뽑는 순서대로 그 기술들이 지정이 되니까 그거를 잘 해야 되는 것 같아.